증세가 있으시면 찾아와서 검사해 보시고 어떤 부분을 어떻게 치료하는 방법이 있는지, 무조건 수술하는 것이 아니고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이 있으니까 그 다양한 방법으로 치료를 하시면 훨씬 삶의 질이 개선이 되고.
전체적인 치아를 전부 다 회복을 하기 위해서 많은 임플란트를 해야 되는 게 아니라 네 개에서 여섯 개 정도만 하면 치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경제적이고 그런 장점들이 있습니다.